우리 세타를 배우는 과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세타라고 하는 기호는 예전에 MLE MAP week에서도 나왔던 개념입니다. MLE MAP week에서는 우리가 thumbtack, 저기 압정을 던져가지고 압정이 앞이 나올 확률을 우리 세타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것을 세타라고 해가지고 엠엘이를 계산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어 그것보다는 그때는 사실은 dataset D라고 하는 것으로 돼 있어가지고 어 super supervision에 super supervised learning이나 뭐 unsupervised learning이나 이런 것들은 감안하지 않고 어 우리가 X라고 하는 어 input feature와 그 다음에 Y라고 하는 어떤 class variable 이것들을 분리하지 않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것을 한번 개념을 더 넣어서 우리가 판단을 해보면요. Maximum Conditional Likelihood Estimation이라는 것을 수행하게끔 되는 것입니다. 자, 봅시다. 여기서 사실은 Maximum Likelihood Estimation인데 거기에 컨디션이 더 추가된다는 겁니다. 컨디션이 어떤 게 추가되냐면은 압정을 던져가지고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나왔던 것, 즉 class variable과 동일, 동일한 얘기죠. 즉 class variable에 대한 확률을 모델링하는 것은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단순히 아무런 input feature 없이 그때처럼 어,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했던 건 아니고 X와 세타라고 하는 어, 것이 있어가지고 세타는 우리가 앞으로 inference 할 내용이고 X는 주어진 컨디션이 있는 상태에서 위가 나오거나 아래가 나오거나 하는 것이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즉 X에 있는 X라고 하는 이 부분이 바로 컨디션이 돼서 들어가는 부분이 되겠죠. 자, 봅시다. 우리가 여기서 i가 n보다 작고 일보다 크다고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습니다. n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이즈일까요? 예, 맞습니다. n이라고 하는 것은 즉 뭐가 되겠습니까? dataset의 개수가 되겠습니다. instance의 개수가 되겠습니다. 이 instance의 개수만큼 이것을 곱하겠다는 얘기죠. 이 확률을 곱하고 그것을 이 곱한 결과를 maximize 하는 형태로 만들어주고 싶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곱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좀 조작을 하거나 이렇게 어, formula를 manipulation 하기가 쉽지 않은 형태로 되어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로그를 씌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로그를 해도 argmax에는 영향을 받지 않죠. 왜냐하면 로그는 monotonic하게 increasing 하는 function이기 때문입니다. 로그 같은 경우를 여기 곱셈에다가 어, multiplication 여기에다가 적용을 하면은 이 로그가 속에 들어가게 되면서 이 부분은 summation 모양으로 나오게 됩니다. Summation 모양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간 다음에 더 우리가 세타를 어떻게 하면 잘 추정할 수 있을까? 세타를 optimize 하는 것을 알아봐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더 이상 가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조금 더 깊게 파기 위해서는 P 자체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풀어놓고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P 자체 내용을 어떻게 한번 풀어놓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 이렇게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P라고 하는 것 자체는 우리가 베르누이 trial에 나와 있는 그 확률 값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y 값이 일일 경우에는 mu xi가 나오고 y 값이 영일 경우에는 일 마이너스 mu xi가 나오도록 이런 식으로 p 값을 모델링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모델링해서 로그 속에다가 집어넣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 보, 보겠습니다. 자, 로그에다가 어, p를 씌운 요 값에다가 요 p, p라고 하는 함수의 정의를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yi라고 하는 것이 밑에 내려오면서 이 부분은 로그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곱셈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곱셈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곱셈은 풀어주면서 덧셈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또다시 일 마이너스 yi 부분이 밑으로 내려오면서 그 다음 일 마이너스 mu 어, xi 부분은 로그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즉 이렇게 이거는 뭐 사실은 고등학교 수학이나 마찬가지지요. 이렇게 해가지고 수식을 풀어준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정리를 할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yi로 묶어보면은 좀 재미있을 것 같은데요. yi로 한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i로 묶어보면은 이 부분은 그대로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마이너스가 있는 상태로 요런 값이 요렇게 들어오도록 어, 들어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남은 것은 하나 term이 있는데 일 플러스 해가지고 요, 요 term 해가지고 곱셈 해가지고 요렇게 내려오는 그런 부분이 있겠지요. 자, 봅시다. 요 부분은 다 같이 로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로그의 특성상 이렇게 합쳐가지고 볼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는 지금 나눗셈으로 합쳐볼 수 있지요. 자, 나눗셈으로 이렇게 합친 모양, 합친 모양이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저 뒤에 있는 내용은 그대로 내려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만든 상황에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떤 모양이 되어 있나요? 자, 예, 맞습니다. 요 로그라고 되어 있는 요 부분이 뭐랑 상당히 유사하지 않습니까? 뭐랑 상당히 유사합니까? 여기 있는 x 세타로 모델링한 요 부분과 상당히 유사하지요. 저 부분을 우리가 가지고 내려와서 요 부분을 x 세타와 어, x 세타로 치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하나의 instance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xi 세타라고 우리가 notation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xi 세타로 이렇게 notation을 해서 가지고 오고 그 다음 뒤에 있는 부분은 그대로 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우리가 어, yi, xi, 세타 요 부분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시 한번 이런 관계를 활용해 가지고 어, 실제 있는 xi 세타 값으로 만들어 줄 수 있겠습니다. 즉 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logistic function으로 모델, 뮤라고 하는 것은 어, p가 y equal 일일 확률과 같고 그 다음 이것을 지금 우리 어, logistic function으로 모델링 했기 때문에 그 관계를 활용해 가지고 이 뮤를 뮤 xi라고 하는 함수를 이런 식으로 풀어본 것입니다. 이렇게 풀어서 이렇게 표현을 해보았지요. 지금 왜 우리가 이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까? 세타라고 하는 우리가 파라미터 inference 해야 되는 그런 우리 target func, target variable이 있습니다. 목표 variable이 있습니다. 이 파라미터 variable을 어떻게든 최적화해야지 우리의 function approximation이 잘 돼가지고 우리의 hypothesis가 강해지고 그러면 우리의 classifier가 좀 더 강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logistic function이라고 하는 이 hypothesis 자체 프레임을 떠날 것 같으면은 그럼 다른 식으로 다른 모델을 적용해야 되는 것인데, 저도 logistic function이라고 하는 이 프레임을 이용할 것 같으면은 저도 세타를 optimize 해야겠다. 세타를 어떻게 optimize 할까? 그럼 세타가 나오는 수식 모양으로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어떻게든 최적화하는 방향으로 가야겠다 라고 하는 것이 이 모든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지금 로그를 씌워가지고 summation한 어, 이런 목표를 아 이런 이런 어, 수식을 이렇게 만드는 것까지 와 봤습니다. 자, yi xi 세타를 빼서 로, 어디에다 빼냐면은 로그 일 플러스 이엑스아이 세타를 이렇게 어, 빼는 부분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어, 수식을 전개를 해봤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MLE 했던 엠엘이를 배웠던 Maximum Likelihood Estimation 했던 week를 다시 떠올리면서 한번 derivative를 해가지고 equal zero로 둬가지고 optimize 하는 그런 방식의 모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여기서 어떻게 지금 더 전개가 사실 안 되는 꼴이잖아요. 우리가 여기서 풀 수 있을 만큼 풀었다, 그쵸? y, x 다 우리가 아는 거고 function 아니, 아니죠. 값들이고 그 다음에 로그 이것도 어떻게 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고 일 플러스 exponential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고 x, 세타 다 이거 렌, variable level이어가지고 지금 우리 function은 다 풀어놓은 상태, 상태예요. 그래서 이것을 더 이상 어떻게 진행이 안 되니까 그럼 이것을 한번 미분을 해보겠다. derivative를 취해보겠다. 어떤 거에 대해서 derivative를 취해보겠느냐 하면은 세타 개별 element들에 대해서 세타 개별 element들의 세타 제이에 대해서 한번 어, derivative를 취해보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derivative를 취해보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 있는 부분은 전부 다 summation에 대한 내용입니다. summation에 대한 내용인데 세타 j만 살아남고 이 편미분이라고 하는 것이죠. 세타 j portion만 component만 살아남고 나머지 세타 뭐 일, 세타 이, j가 아닌 j랑 다른 다른 component들은 다 없어지게 된다. 그렇죠? 미분이 돼서 없어지게 됨, 없어지게 됩니다. 어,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yi, xi, j 요 term만 살아남게 되는 것이죠. 여기 세타 j에 대한 내용으로 우리가 미분했기 때문에 요 j 첨자가 살아남아가지고 yi, xi, j 요 부분만 살아남게끔 될 것입니다. 자, 그건 좋고요. 그 다음에 요 뒤에 있는 term을 미분을 해야 되는데 생각을 해봅시다. 어, 우선 요 함수 속에 있는 요 세타에 대해서 미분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즉 함수 안에 함수 안에 함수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 어떤 거를 어떤 어떤 거에 대해서 미분해야 될까요? 이 로그 함수에 대해서 미분을 해야 될 것입니다. 요 안에 있는 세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가려고 하면 먼저 로그에 대해서 미분을 해야 되는데 로그를 미분하면 밑 분모 쪽으로 내려가게끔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어떻게 되냐면 일 플러스 이엑스아이 세타 분의 일이라고 하는 이런 형태로 어, 미분이 되게끔 되어 될 것입니다. 요 앞에 있는 마이너스는 여기서 이제 따라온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속에 있는 내용에 대해서도 우리가 미분을 해야 되지요. 속에 있는 내용에 대해서 미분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엑스아이 세타가 살아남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어, xi 세타라고 하는 요 부분에 대해서 미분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xi, j라고 하는 요 마지막 부분이 살아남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미분을 했는데 좋습니다. 이렇게 미분을 했는데 이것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어, 어떻게 정리가 될까요? xi, j라고 하는 이 term으로 묶을 수 있게끔 됩니다. xi, j라고 하는 이 term으로 묶고 앞에서는 yi는 이렇게 내려오게끔 되어 있고요. 요 뒤에 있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요 뒤에 있는 부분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요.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합니까? 이거를 나중에 equal 제로로 둬야 되는데 이 부분이 심플하게 세타는 이렇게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업데이트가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엠엘이 우리가 이 주사 저기 뭐 주사위는 아니고 압정을 던질 때 압정을 던질 때 우리 세타를 계산했을 때 딱 떨어졌었죠. 세타 하나의 모양으로 딱 해가지고 세타 equal 이렇게 정하면은 그럼 엠엘이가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나오게 되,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것은 세타 이렇게 딱 나오고 그 다음 뒤에 있는 부분은 이거다라고 정리하기가 지금 쉽지 않은 형태로 되어 있지요.
맞습니다. 이것을 더 derive 해가지고 equal 제로를 해가지고 세타 하나를 찾아내는 것이 지금 쉬운 일은 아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clear하게 closed form solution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closed form solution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open form solution으로 이거는 지금 딱 하나 이런 이 값으로 정하면 되겠다라고 하는 closed 되어 있는 값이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목표로 하는 값은 나와 있지만 그것을 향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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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워지는 approximation이 돼야 되는 approximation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 형태로 귀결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logistic regression에 대해서 더 알아보려고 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approximation을 할 수 있는지, 세타의 true 값, 세타 진짜 세타에 잘 피팅된 값에 대해서 어떻게 approximation을 할 수 있는지를 배워야지 사실은 logistic regression을 진짜 만들어서 트레이닝 할 수 있는 그런 결과가 되겠습니다. 해서 우리 다음 부분에서는 이 세타를 배워보기 위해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approximation을 지금 이 상태에서 더 수행을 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